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월 십이일 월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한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인데요. 제가 받도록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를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어, 단순한 믿음 이렇게 잡아보았어요. 단순한 믿음. 어, 우리가 요나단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냥 다윗의 베스트 프렌드, 절친이다. 뭐 이 정도 알고 있는데요. 어, 그런데 오늘 이 십사 장은 어, 요나단이 어떠한 믿음의 소유자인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그의 성품, 어, 그의 그런 성격, 그의 믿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어, 그런 대표적인 예가 아닌가 생각해요. 어, 이 요나단은, 어, 아주 단순한 믿음의 소유자였어요. 그러니까 단순한 믿음이라는 건 뭘까? 지금 이스라엘 진영과 블레셋 진영이 서로, 어, 진치고, 어, 대립하고 있거든요. 서로 대립하면서 서로 관망하고 있는 그런, 음, 상태였습니다. 근데 절대적인 그 군사력을 비교해보면은 블레셋이 우위에 있죠. 마병, 병거, 뭐 군사가 모래와 같다, 바다의 모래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막 숨고 도망가고 이런 그 사기가 굉장히 떨어져 있고, 블레셋은, 음, 강력한, 음, 군사력의 우위로 말미암아 사기가 충천해 있는, 그러면서도 둘이, 예, 서로 대립하고 있는, 대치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오늘 요나단이 자기의 병기든 자와 더불어서 이, 이 이스라엘 진영이 움직이질 않고 있는 거죠. 움직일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감히 블레셋을 침공할 수 없는 그런 전력의 절대적인 하위에 열세에 있었기 때문에 못, 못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어떻게 보면은 정체성을 깨고, 어, 이와 같은 정체성을 깨고, 어, 둘이서 단독적으로 블레셋을 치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근데, 에, 요나단은 생각할 때 오늘 뒷, 육 절 뒤, 뒤, 뒷부분 보세요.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요나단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하나님이 창조주이신데 사람이 많다고 전쟁이 이기고 사람이 졌다고 전쟁이 지는, 지는 것이냐. 하나님이, 이 전쟁은 하나님께 달린 것이 아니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수에 에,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우리가 이 승리의 에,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 있지 않겠냐. 이것이 바로 요나단의 믿음이었어요. 그와 같은 면에서 이 요나단의 믿음은 어떻게 보면은 다윗의 믿음과 통해요. 그러니까 둘이서 어떻게 절친이 됐나, 뭐 나이또래가 같고 서로 만나서 같은 아, 그런 왕실에서 이렇게 됐을 것이다. 뭐 청년들이 한두 명이었겠어요? 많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이 베스트 프렌드가 될 수 있는 것은 내가 볼 때는 같은 믿음의 소유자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았나. 다윗 역시 단순한 믿음의 소유자였어요. 단순한 믿음이라는 건 뭘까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거죠. 여러분, 어린아이들을 보십시오. 어린아이들의 특징이 뭡니까? 어린아이들 단순합니다. 어린아이들 단순하다는 것은 엄마가 시키는 대로, 아빠가 시키는 대로, 그리고 아빠와 엄마의 권위와 아빠의 엄마의 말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따라가는 그 어린아이들의 모습이, 어린아이 거짓말을 못하죠. 그러니까 아주 순전하고 순수하고 절대적인 신뢰를 부모들에게 보여주는 거, 이거 어린아이들의 순수함입니다. 단순함이죠. 나이가 들고 머리가 키고 사춘기를 겪으면서 엄마 아빠 말을 안 듣죠. 그리고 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그런 경험, 이것들이 들어가면서 이제 생각이 여러 가지로 복잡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요나단은 굉장히 단순한 믿음의 소유자였고, 단순한 믿음의 소유자라는 것은 어, 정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어, 수위에 관계없이 이성과 인간의 생각과 그런, 어, 수학의 매스 공식에 의해서 숫자의 많고 적음에 관계없이 그냥 전적인 하나님만을 보고 나아가는 <laughs> 것 같은 믿음의 소유자였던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감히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가가지고, 어, 칠 생각을 한 거죠. 둘이 가서 쳤어요. 그런데 예, 물론 그 전에 하나님의 뜻이 어떤지 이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기다리는 징표적인 역할이 여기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올라가, 올라가기, 올라갈 것인가 아니면 있을 것인가, 이걸 어떻게 결정하냐면은 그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에게 올라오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들이 그들을 붙인 증거다. 근데 오늘 말씀 뒤에 보시면은 십이 절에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그리고 간 거예요. 가가지고 여러분 적진에 가서 두 사람이 간다는 것이 자살행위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거기에 있는 이십여 명을 죽였어요. 두 사람이서. 얼마나 용맹이 있었던지. 그 다음에 십오 절에 보니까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는데요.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노략군들도 떨었고 땅도 진동하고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두 사람이 가가지고 이스라엘 이 블레셋 진영을 완전히 그냥 쑥대밭으로 뒤집어 놓, 놔버린 거예요. 큰 떨림이 있었던 거예요. 그 이전의 사기가 말이죠. 이스라엘은 완전히 저하돼 있고 블레셋은 완전히 올라가 있고 두 사람으로 말미암아 역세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여기는 두려움과 큰 떨림이 있고 소동함이 있었고, 자, 그 다음에 이 단순한 믿음은 순종하는 믿음이고 이 순종하는 믿음에는 행동하는 믿음이에요. 이 요나단은 행동하는 거예요. 응? 믿는 대로 행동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간 거죠. 그러니까 단순한 믿음이라는 것은 자기가 믿는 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과 제가. 근데 그 행동으로 못 옮기죠. 단순하지 못해서 그래요. 단순하지 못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내 생각? 어, 이렇게 하면 안 될 텐데. 내 의견, <laughs> 내 이성적인 판단, 내 경험. 이것들을 자꾸만 생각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A, 내 생각은 B, C 못하는 거예요. 어? 헌금 문제도 여호와께서 십일조를 하라. 그러면 내가 너를 시험하나 못하나 한번 시험하라 이렇게 했거든요. 십일조를 하려고 보니까 아, 이것도 걸리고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내 생각대로 다, 어, 이, 이 쓸대로 해놓으면은 하나님 앞에 십일조 할 헌금이 없는 거죠. 하나님이 하라! 그러면은 채워주겠다. 나를 시험해보라. 단순하게 믿고 행동하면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적은요, 믿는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나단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그리고 행동하는 믿음. 또 한 가지 이 놀라운 사실은 그와 같은 행동하는 믿음은 사람들을 자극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게끔 하는 그와 같은 그 stimulus, 어, 어, 촉매제 역할, 자극, 자극을 주는 역할을 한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오늘 십육 절에 보시면은 이, 이 사울 왕, 그 아버지죠. 사울 왕도 어, 이 적진을 살펴보니까 거기서 막, 어, 진영에서 어, something happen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제까지 두렵고 떨렸던 그런 마음을 어, 접고, 야, 우리가 쳐들어가자. 그러면서 십육 절 이하에 보면은 이제 사울 왕이 군대를 움직여서 이, 이 블레셋 진영으로 어, 어, 이, 이 정복 전쟁을 나가는 아, 그와 같은 음, 결과를 가져왔고요. 그것뿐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여러분 이십 절, 이십일 절 보십시오.
이십일 절, 이거 특이한 건데요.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하던 히브리 사람이 사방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진영에 들어왔더니 그들이 돌이켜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 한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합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지만은 블레셋이 이길 것 같으니까 그쪽으로 동조했던 사람이라든지, 혹은 블레셋 진영에 잡혀가가지고 종노릇 할 수 없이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있었던 이런 사람들도 다윗과 요나단의 이와 같은 어, 아주 공격적인 에, 그런 행동에 가담하면서 어, 그들에게 힘을 더했다는 소리고요. 또 한 걸음 나가서 이십이 절 보시면은 에브라임 산지에 숨었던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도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함을 듣고 싸우러 나와서 그들을 추격했다. 그 전에 무서워가지고 다 도망했던 사람들 다 나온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단순한 믿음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서 그들의 연약하고 그들의 두려웠던 마음들을 뿌리치게 하시고, 그리고 함께 나와서 그 믿음과 싸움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과 제가 가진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복잡한 믿음입니까? 복잡한 믿음은요, 그건 순수한 믿음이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요나단의 이와 같은 행동과 아, 삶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아, 우린 단순해야겠다. 어, 단순하다는 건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신뢰해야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는 것은 행동해야겠다. 그와 같은 단순함과 신뢰죠. 그리고 행동으로 나갈 때는 하나님이 반드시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이 다윗이 골리앗과 이제 좀 있으면 나오, 싸우잖아요. 그 어린 소년이 큰 장군과 싸우겠다고 물맷돌을 가지고 나가는 거, 이것 요나단과 같은 단순한 믿음이거든요. 이길 수 있겠어요? 이길 수 없죠. 이성적으로 보면. 그런데 다윗의 믿음, 단순한 믿음으로는 가능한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과 내가 하루를 살면서 이런 단순한 믿음의 소유자가 돼서 믿는 대로 행동하고, 행동할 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경험하시고, 이와 같은 행동들이 주위의 모든 연약한 믿음들에게 자극제가 되어서 믿음의 그런 행렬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아주 신선한 충격을 주는 그와 같은 믿음의 소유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나단은 참으로 어린 소년이었지만 그러나 단순한 믿음의 소유자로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하며 행동하며 나갔을 때에 하나님이 깊이 감동하시고 놀라운 큰 역사를 이루셨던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케 하시고 단순한 믿음의 소유자가 돼서 행동케 하시고 나갈 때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한날 되도록 우리 모두에게 큰 은총 베푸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동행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